역대상 17장 1절부터 15절 말씀 나누겠습니다. 다윗은 백향목 왕궁에 살게 되며 주님의 언약궤가 휘장 밑에 있는 것이 마음에 걸렸습니다. 그래서 성전을 짓기로 결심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뜻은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은 성막에서 저 성막으로 옮겨 다니시며 우리의 생각으로 제한할 수 없는 분이심을 이야기합니다. 우리도 하나님은 이곳에 있어야 된다, 이때 계셔야 된다라는 틀로 하나님을 제한하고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어디로 가든지 우리와 언제나 함께 하시는 분이십니다. 모든 원수를 물리쳐 주시는 분이십니다. 오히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을 억압받는 일이 없도록 튼튼하게 해주시겠다고 약속하십니다. 하나님의 관심은 약한 자들에게 있습니다. 그들이 억압이 아니라 자유할 수 있기를 원하십니다. 우리의 관심도 약한 자들이 억압받는 일이 없도록 사랑하고 섬기는 데 마음을 다해야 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을 제한했었던 우리의 모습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약한 자들을 사랑으로 섬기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